곱빼기로 먹어서 살이 좀 쪘는데 그래서 이 세로 무늬 옷을 입어서 최- 최대한 얇아 보이게 하고 있습니다.
얇아 보인다.
너무 놀리는 눈빛으로 <laughs> 얇아 보인다고. 오케이 곱빼기야 Hands up.
릴재우 이건 보통이 아니야. 곱빼기야 곱빼기야.
쉽죠?
릴재우 이건 보통이 아니야. 곱빼기야 곱빼기야.
감사합니다.
릴재우 이건 보통이 아니야. 곱빼기야 곱빼기야.
한 번 더 릴재우 이놈 보통이 뭐라고?
곱빼기야 곱빼기야.
내가 힘들 때 코빼기 안 보이던 놈들 나중에 찾아가 좁혀지난 그러니까 내가 뜨기 전에 잘해. 나 두 번이야 기회 자비 없게 잘해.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. 운전면허 일종 보통이 예외야. 예외야 아직도 음악해. 묻는다면 기다려봐. 내 랩의 가치는 부가체. 노력은 곱빼기로. 갈까 말까 할 땐 곱빼기 오늘도 올빼미 못 착실 월세 24 알바 출근이 더 많아도 절대 쉬지 않어. 나 아니면 누가 이런 노래 내. 드디어 특별해져 보통 내기 시절을 보냈네. 중국집에 가면 잔돈 챙기라. 나는 짜장면도 보통 말고 곱빼기만. 나 춤 한번 출게요. 자세히 봐. 이 정도. 릴재우 이놈
보통이 아니야. 곱빼기야 곱빼기야.
안 하는 사람 뭐야? 릴재우 이놈
보통이 아니야. 곱빼기야 곱빼기야.
감사합니다.
릴재우는 보통이 아니야. 곱빼기야 곱빼기야.
마지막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.
곱빼기야 곱빼기야.
릴재우 감사합니다.